휴일, 휴일, 휴일 그러잖아요.
휴일,
휴일. 응.
네, 휴교,
응. 휴교. 그러니까 쉰다는 뜻인데 왜 사람하고 나무가 이렇게 연결이 돼 있냐면은 중국은 그 당시 생각을 하면 돼요. 그 당시 어, 우리나라보다 더 어려워. 에어컨이고 선풍기고 뭐 이런 것이 거의 다 없어. 옛날에는 이거 한자가 나올 시점에는 그러면 전부 산이나 계곡으로 가야 되는데 땅이 너무 넓어.
네,
이 평야지대도 너무 넓고 중국은 광활하잖아요. 너무 땅이.
네,
그러니까 지나가다가 나무 밑에서 쉴 수밖에 없어요. 쉴 곳이 거의 많지 않아. 건물도 뭐 그렇게 괜찮고. 그러니까 사람이 쉴 수 있는 곳은 이게 사람이잖아요.
네,
거기도 그래요. 낮에 이게 열두 시에서 한 세 시경에 가면 물이 쫙 빠져가고 없어. 거의, 거의 없어요. 근데 오후 다섯 시쯤, 다섯 시쯤 되면 이제 막 밀려 들어와, 물이. 그때가 밀물, 밀물. 그래서 밀물조라고도 하고, 또, 어, 조수조라고도 해요.
네,
네. 자, 알겠죠?
네.
예, 아, 대체적으로 이제 저녁에서 아침, 그, 그러니까 그때는 바다에 못 들어가게 이렇게 경계를 해요. 못, 못 나가게.